안녕하세요. 하나뿐인 지구 인류세를 탐구하다 환경과 인류세에 대한 콘텐츠를 만들고 있는 EBS 최평순 PD입니다. 국민의 환경보전 의지를 높이고 환경교육을 활성화하기 위해 매년 환경의 날을 포함한 일주일간을 환경교육주간으로 지정했습니다. 환경교육주간 슬로건인 좋다! 배우고 즐기고 나누는 환경교육주간에서는 저는 좋다 배우고 즐기고 나눌 수 있어서 에서 배우고 파트를 맡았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인류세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신 사진은 저건 제 셀카인데 제가 이제 샌프란시스코를 그때 처음 가가지고 한 장 찰칵을 했습니다. 거기 갔다 온 지 얼마 안 지나서 제가 갔던 저 샌프란시스코 금문교가 저렇게 새빨갛게 바뀌었습니다. 미국 서부에 엄청난 규모의 화재가 발생을 해서 그 연무가 저 금문교 주변에 이제 태양을 가려서 저런 식의 빛깔이 나오게 된 거죠. 여기 남반구의 호주 산불 현장입니다. 그래서 저 호주 산불 현장 같은 경우에는 2020년에서 2021년 동안 무려 6개월 동안 불이 탔던 대화재 현장입니다. 그래서 이런 전 지구에서 벌어지는 일을 이제 부르는 표현이 인류세입니다. 인류세는 사실 지질시대 용어예요. 그래서 지구 역사에 6번의 대멸종이 있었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그 대멸종마다 각각 지질시대 이름을 새롭게 명명했습니다. 사실 그 인류세는 인간이 지구에 미치는 영향을 가장 함축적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계속 확산되고 통용되는 단어입니다. 그러면 이제 인류세적 시각에서 어떻게 인류가 지구에 영향을 미쳤는지 한 두 가지 정도 사례를 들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 사례는 이제 닭뼈입니다. 갑자기 웬 닭뼈야? 뭐 이런 얘기를 하실 수도 있겠는데 우리가 너무 닭을 많이 먹었기 때문에 나온 말입니다. 2010년 자료를 기준으로 했을 때 1년에 658억 마리가 도살되고 있습니다. 지구에는 인간 말고 많은 생물종이 살고 있을 거라 생각을 하잖아요. 실제 야생동물은 지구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한 3% 정도밖에 안 된다고 이야기할 수 있어요. 인간과 인간과 가까운 동물이 97%, 그리고 야생동물은 단 3%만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지구는 인간과 인간과 가까운 동물이 점령하고 있다 라고 해서 닭들의 행성이라고 불려도 된다고 할 정도입니다. 인간이 지구에 미치는 영향을 보여주는 인류세의 예로 제가 두 가지 정도를 드리겠다고 했는데요. 첫 번째가 닭 이야기였고 지금부터 이야기할 건 플라스틱입니다. 플라스틱은 인간에 의해서 아예 발명이 된 신소재예요. 근데 지금 우리는 플라스틱 없이 사는 걸 상상하기 힘들 정도로 우리의 현대 문명을 상징하는 그런 대표적인 물질이 돼버렸죠. 근데 문제는 이제 사용할 때는 편한데 폐기가 되면은 그 플라스틱의 장점이 단점으로 바뀝니다. 뭐 태우면은 유독물질이 많이 나오고 묻으면 안 썩어요.
그래서 주로 이제 쓰레기 매립지들이 바닷가 근처에 많이 있는데 그 매립지에 묻어도 바닷가로 흘러가게 돼 있고, 그 네덜란드의 한 과학박물관에 가면 지구의 시대를 보여주는 다양한 돌들이 전시돼 있어요. 뭐 30억 년 전 돌이 있고, 그런데 그 옆에 버젓이 인류세의 암석이라고 불리는 플라스틱 암석이 존재합니다. 이 암석의 지질시대는 인류세이고, 이 암석이 발견된 곳은 하와이다. 뭐 닭뼈든 플라스틱이든 뭐 대기오염이든 대멸종이든 인류세의 원인은 과잉 인구입니다. 너무 인구가 많아서 그래요. 뭐 지금 보여드리는 사진 같은 게 뭐 인도네시아의 한 붕인섬이라는 아주 작은 섬인 건데, 저 사진이 어떤 지구의 축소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지구라는 한정된 공간 안에 인구가 짧은 시간 안에 급속도로 늘고 있고, 그 급속도로 는 인구가 마음껏 먹고 쓰고 버리다 보니까 폐기물들이 갈 곳을 잃고, 그 우리가 쓴 화석 연료가 이제 기후 위기로 나타나고 있고, 우리가 확장해서 땅 따먹기를 한 것들이 다른 지구상의 야생동물이 설 땅이 없어지는 결과로 초래되고 있고, 그것이 그들의 멸종으로, 생물 대멸종으로 이어지고 있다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제가 최근에 날씨를 주제로 3부작 다큐멘터리를 만들었거든요. 어떻게 하면은 날씨로 이 좀 환경적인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을까? 기후 위기를 이야기하자. 이런 프로그램도 만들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한테 이렇게 크게 회자되지는 못했어요. 이 날씨가 급격하게 변하고 있는데 그냥 이거는 우리한테 굉장히 일상에 있는 마주하는 굉장히 우리 일상적인 단어다 보니까 오히려 더 대중의 흥미를 끌기가 힘들다는 것을 제가 요즘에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인류를 위한 환경교육은 더 필요하다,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했었고요. 인류세가 점점 더 심해지더라도 그것을 외면하지 않는 사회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가 하고 싶은 말입니다. 좀 새롭고 충격적인 스토리텔링을 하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환경 문제를 계속 만들다 보니까 굉장히 사람들이 환경 문제는 지루해하거나 아니면은 만만하게 여기거나 다 알아? 아니, 뭐 어쩌라고, 또는 아 불편해, 뭐 이런 식이잖아요. 근데 인류세라는 관점에서 인간이 지구에 쓰레기를 너무 많이 버렸다. 그래서 플라스틱이 안 썩고 있고 닭뼈도 지구의 화석이 될 정도다 라고 얘기하면 사람들이 그 정도야? 나는 분리수거를 열심히 했는데 왜? 난 분리수거 잘했으면 해결되는 거 아니었어? 왜 그렇지? 라고 하면서 이제 궁금점을 생기게 할 수 있고, 그 궁금점을 통해서 이야기를 들어가다 보면은 많은 구조적 진실이 있는 거고요. 사람들에게 좀 다른 관점을 제공해주고 싶었고요. 좀 더 흥미롭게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저도 그 줄타기가 너무 어려워요. <laughs> 양극단에 있는 얘기다 보니까 너무 환경적인 메시지를 많이 넣다 보면은 환경 문제에 별로 관심이 없는 대중들에게는 외면을 받기 쉽고, 그렇다고 그 대중이 생각하는 수준으로 너무 이제 듣고 싶은 이야기만 해주다 보면은 너무 왜 평범하게 느껴지고 뭐 맨날 듣는 얘기만 확대 재생산되는 거니까요. 예를 들면은 축산업이 어떻게 지구를 바꾸느냐를 이야기를 할 때 비건이 되자, 완전 채식주의자가 되자고 주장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일주일에 한 번은 고기를 먹지 말자라고 설득 방식을 이제 할 수도 있는 거고, 제가 만들었던 인류세 다큐멘터리는 그래도 좀 과학과 논문적인 수치로 많이 이야기를 하고 좀 새롭게 스토리텔링을 하려고 노력을 했고, 그래서 예를 들면 닭뼈로 어떻게 축산업이 지구에 영향을 미쳤는지를 이제 보여준 거죠. 닭뼈 이야기 같은 경우에는 항상 사람들이 되게 재밌어 했어요. 그리고 한 번쯤 그냥 생각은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방송 보고 나서도 이제 시청자 피드백도 있었고, 강연을 다니거나 할 때도 저는 이제 강연 다니는 것도 재밌게 생각하는데 이렇게 상대방의 반응이 딱 눈으로 보이잖아요. 닭뼈 이야기 이런 거 얘기하면 그래도 사람들이 좀 재밌게 보시고 고개도 끄덕거리고 관련 질문도 하고 이런 걸 보면서 좀 어떻게 하면은 좀 더 너무 사람들한테 떨어지지 않게 내 얘기라고 느끼게 하면서 흥미롭게 얘기할까를 고민하면서 만들고 있고요. 앞으로도 풀어가야 될 숙제입니다, 사실. 저는 사실 그런 세상이 오지 않을 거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인간이라는 존재 자체는 태어나자마자, 태어날 때부터 어쨌든 지구에 미치는 영향이 꽤 있는 존재이기 때문에 인간은 지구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환경교육이 필요 없는 세상은 오지 않을 것이다. 오히려 계속 그 환경교육이 더 중요해지거나 끊임없이 환경교육이 이루어져서 최대한 흔적을 안 남기게 노력해도 될까 말까일까요? 영향을 미치는 걸 경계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그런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되게 환경 문제는 딱 명확하게 하나의 답을 주기가 굉장히 힘든 분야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지구의 위기가 워낙 큰 범위고, 어떤 거는 굉장히 일상적인데, 뭐 쓰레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맨날 쓰레기 버리니까요. 어떤 거는 굉장히 전문적이잖아요. 기후 위기를 설명하기 위해서는 엄청나게 많은 학문이 필요해요. 기상학, 뭐 기후과학, 지구시스템과학, 해양학, 뭐 우주과학까지 전문적인 거니까 일반인 이해하기도 힘들고 답을 하나로 주기는 굉장히 어려운 거죠. 환경 문제나 지구의 위기에 대해서는 각자의 답을 찾는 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저도 이제 지구의 위기를 계속 마주하다가 답을 찾고 싶어가지고 사람들을 인터뷰하고 공부를 하고 이제 제가 책을 썼는데 그 답을 찾는 과정이 저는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남들은 그냥 신경 안 쓰는 문제를 나는 왜 고민하고 뜬구름 잡는 소리를 계속 하고 싶을까? 뭐 이런 얘기를 생각을 했는데 찾아보니까 비슷한 고민을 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많아요. 서로 그냥 이야기를 안 하고 있을 뿐이지. 근데 그렇게 만나서 이야기를 듣고 하다 보면은 생각의 깊이가 되게 깊어지고 책 한 권을 읽더라도 어떤 책을 읽어야 될지도 더 고민하게 되고 책이 더 재밌게 읽혀지고 더 빨리 읽혀요. 그리고 뭐 다른 작품을 찾아볼 때도 뭐 어떤 작품을 찾아볼지도 감이 서고 다음에 또 누구를 만나면 좋을지, 누구와 어떤 이야기를 나누면 좋을지 이렇게 계산이 선다고 할까요? 뭐 그런 식의 과정을 거치다 보면은 자기만의 답을 찾아가는 게 필요해요. 그래서 저는 환경 문제는 자기의 답을 각자 찾아가는 과정이다. 뭐 개인의 실천도 각자 마주한 일상이 다르잖아요. 각자의 답을 찾는 게 굉장히 즐겁다. 각자의 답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뭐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에 이제 새로 만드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뭐 이제 저는 이제 처음 하는 아이템이 이렇게 대동물 수의사라는 직업을 좀 이렇게 경험해봤어요. 그래서 대동물 수의사가 주로 소를 치료를 하거든요. 근데 이제 소는 우리나라에서 이제 경제동물이라고 불려요. 철저하게 경제성의 원칙에서 다뤄지는 이제 존재인데, 그 대동물 수의사라는 직군을 통해서 뭐 소가 겪는 현실이나 소가 지구에 미치는 영향까지 이제 좀 마주하면서 예전에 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좀 다른 관점에서 짚어내는 거죠. 콘텐츠의 성격을 계속 달리하면서 좀 다른 소재들을 다른 방식으로 접근해 가고 있습니다. 네. 인류세를 살아가기 위한 지혜는 이 위기는 우리가 초래한 위기이기 때문에 극적으로 변할 수 있다면 이 위기를 우리가 줄이거나 바꿀 수도 있다는 게 이제 가장 핵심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저는 사람들의 의식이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정치권과 기업이나 국가는 결국 유권자와 소비자와 어떤 개인의 그 마음을 쫓아가게 돼 있기 때문에 그것이 민주주의고 기업이 소비자를 신경 쓰는 이유이기도 하기 때문에요. 일단 우리의 의식이 바뀌어야 사회가 변할 수 있고 국제사회까지 바뀔 수 있다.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